아,
안 들어갈 건데?
근데 이거는 숨 차는 거 없나?
아,
이거?
손드는 거 있지?
왜 나 수영하고 있어. 나만 빼고.
그러면 차 운전해가지고
잡을 수 있으면
너무하네.
팀원 빠뜨리면 죽는 거 아니야?
잡아보셈.
혹시 티어 어디세요?
만두가 잡았지.
님들 티어 어디세요? 님들 티어 어디세요?
예? 저희 티어
저요?
님들 티어 어디?
저요?
어디냐고요?
예.
아니, 지폐린 후아
플레, 플레.
플래티넘이요?
플레, 골드, 골드.
님들 제가 다 잡아드릴게요.
네.
덤벼, 덤벼.
네, 잡아주세요.
알아서 해보십시오.
제 손을 잡아주세요.
뭐 할 테면 해보십시오.
카고.
가자. 알래스키.
여기 내 집임.
어쩔 티빙.
내 집.
응, 여기 내 집. 총소리나 빨리 주셈. 여기 내 집임. 응, AK 주었음.
아, 이거 내 집? 왜 킹받네? 내 집.
응, 주거침입죄로 신고. <laughs>
사는 그런 죽지.
오, 좀 재밌게 해볼까?
어쩔 수 아, 지금
응, 앙히막주. 지점팽이 잘가.
알고. 아, 이런 생긴 겁나 했다네.
퍼블! 뭐야, 뭐야, 뭐야.
야, 2대1은 해바지.
퍼블! 아니, 그러니까 왜 싸우셨어요?
버블.
싸운 게 아니고 걔가 나한테 공격하는데 그걸 칠 수가 없.
아,
오! 어떤 놈이야?
나야.
아이, 뭐야. 아니, 너 말고 누가.
많이 자신,
저 나쁜 자식!
Awesome.
어썸.
응, 내 킬.
야, 이 지직거리는 거 누구야, 이거?
야, 구아야.
왜요?
킬 좀 내놔라. 킬 좀 다 빼가네, 진짜 내놔.
응.
나 연사총 하나도 없어.
아니, 내가 그거를,
야, 솔직히 내놔, 솔직히. 야, 양심 있으면 내놔. 내가 잡았는데, 야.
뭐 말하는 건데?
실탄, 실탄.
뭐?
응.
뭘 원하는데?
어.
아니, 말을 하셔야죠, 알죠?
저기요.
예? 아니, 뭐 달라고 <laughs> 그거 묻잖아. 나는 당신,
1탄. 예? 하고 있잖아요. 1탄. 반성해, 빨리.
아니, 알겠어요.
반성해, 빨리. 멍청이 떼찌 하기 전에 빨리 반성해.
아니, 반성했어요. 알겠어. 아, 나와. 아니, 반성했으니까 나와요, 이거 참.
어디가?
와,
아니, 나 니,
내놔. 반성했으니까 내놔.
아니, 뭘 내놓으라는 거야, 근데. 아니, 말을 하셔야 알죠.
으로 죽여버릴 거야, 진짜.
아니, 뭘 달라고 말을 해라고. 죽인다고 하지 말고 자꾸.
저기요.
예?
진짜 죽인다.
아니, 뭘 달라고 하는데.
진짜 죽인다.
그렇게,
아이, 그거 참, 나와봐요, 이 사람아.
7탄.
실탄?
7탄.
7탄?
아니, 7탄 그냥 상 구하면 되잖아.
나 7탄 안 가져왔어.
야.
아니, 나 7탄 없어요, 이 사람아.
뭔 소리지? 뭔 소리야, 7탄이라고요.
아니, 7탄 내가 안 갖고 있어요. 아니,
날 때려.
아니, 내가 수류탄 안 갖고 있다고. <laughs> 아니.
아니, 7탄이요, 니마.
어?
댓글 봐.
아, 7탄 내놔라고? 아, 오케이. 아, 나 뭐라는지 못 들었어.
아, 아.
자, 여기 줄게.
저기요?
가져가.
이거 한 번밖에 안 돼요.
I got supplies.
저기요.
예?
저기요.
왜요?
거 알고 있잖아.
아니, 100개 그건 내 거예요, 원래.
20.
왜 날 때려.
저기요?
아니, 뉴비 걸 뺏으려고.
그만해.
내가 했는데 왜 님이 다 먹는
I need a grip.
그랩이 필요하대.
나 진짜 왜 던진다 했어. 나 진짜 던져.
응, M16 발견. 아니, 나.
나 진짜 던져.
아이씨. 아니, 있는 거 다 내놓으라면 난 뭐하고 살라고.
아니, 뭔 있는 거 다 내놔야. 님이 아까 가져가 달라고.
그,
정확한 개수를 말하면은 가져다 드릴게.
61개.
61개? 아까 거 24개였으니까 61 빼기 24 하면은,
넌 나와. 그거 준 거라고.
아, 차 소리.
자, 37개 버렸다.
61개.
그거 다 합하면 61개다.
진짜 죽인다, 진짜.
아니, 그거 다 합하면 61개라고.
<laughs>
정확히 63개라고.
아니, 아까 준 거 빼고, 아까 준 24개 빼고.
너무 논리적이어서
아니, 그거 말고는 원래 내가 들고 있었어요, 이 사람아.
24개 더 달라고.
어, 뭔 소리야, 이거. 뭔 소리야, 이거. 뭔 소리야, 이거. 뭔 소리야, 이거. 뭔 소리야, 이거.
아, 진짜 생각 없어. 장난 아니고 진짜
뭐야, 뭐야, 뭐야.
Help!
그래도.
저 위에도 하나, 저 위에도 하나, 저 위에도 하나.
아, 진짜. 아, 진짜 그렇다니까.
일단 만두부터 살린다. 오야, 한 명 더 있어.
아까니까 왜 약속한다 안 주냐고.
너가 가서 살릴래? 아니면은 내가 가서 살릴까?
들어가서 살려. 쟤네 다 죽여볼게.
Thank you.
오케이.
Awesome.
걸렸어. 걸려, 안 걸려.
알았어, 죽여. 어!
아, 진짜.
뒤에, 뒤에.
야, 니네가 와, 나 못 가.
그래, 내가.
아니, 이거,
Awesome.
아, 이거 7mm 때문에 이렇게 됐네.
Thanks.
아니, 뭐야.